안녕하세요, 블루엄마입니다. 어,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. 제가 아침에 또 이렇게 텃밭에 나왔는데 어우, 춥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이제 또 이제 서서히 겨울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저희 텃밭에는 선셋 다알리아가 이렇게 새송이가 활짝 피었어요. 여러분, 선셋 다알리아 정말 예쁩니다. 크기도 얼마나 큰지 정말 제 주먹보다도 더 커요. 선세트가 새송이가 활짝 피었고, 그리고 진세도 옆에서 이렇게 활짝활짝 예쁘게 피었습니다. 진세가 꽃이 엄청 많이 피었어요. 요 이제 크림색 아이보리톤 요 색깔이 이름이 진세예요. 진세가 이렇게 많이 피었답니다. 꽃봉오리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서리가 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예쁘게 피워줄 겁니다. 그리고 도트컴은 이렇게 지고 지고 또 이렇게 크게. 어머, 요 아이는 여친가요? 다리를 다친 것 같아요. 어제부터 여기서 있는데 가질 않고 계속 있습니다. 어, 여러분, 여기 다리가 다리가 하나 없는 것 같아요. 어제부터 여기서 있습니다. 어머, 어떡해. 도트컴한테 이렇게 편하게 지금 쉬고 있는데 다리를 다친 것 같아요. 이렇게 도트컴이 예쁘게 활짝 피었습니다. 도트컴이랑 저 뒤에 있는 선세트는 크기가 정말 커요. 정말 왕꽃볼이에요. 어, 요, 요 풀무치를 어쩌면 좋아요. 다리가 다친 것 같아요. 선세트 크기가 여러분 정말 커요. 난 이렇게 큰 달리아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정말 큽니다. 이렇게 새로 피는 아이는 아주 싱싱하고 예쁜데 이렇게 또 큰 먼저 핀 아이는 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선세트하고 진세, 도트컴 이렇게 세 아이가 다알리아가 살고 있고요. 옆으로 가면은 여기는 약간 소형종이 살고 있습니다. 옆으로 가볼까요? 여러분, 오늘 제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세상에 요 다알리아가 저한테 있는 거예요.
또 교회 사모님이 저한테 꽃을 줄 때 이것저것 많이 주셨는데 저는 요 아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아침에 나와보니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저 뒤에 빨간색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이 색깔. 제가 애정하는 건데 늘 완벽하게 피지 못했어요. 아우, 또 기차가 옵니다. 정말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기차가 오고 있어요. 여섯 시 사십오 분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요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또 추운데도 앉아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 색깔은 흑장미 색깔이에요. 정말 예뻐요. 혹겹은 아니고 약간 반, 겹과 호색 반 이렇게 피었어요. 색감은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약간 검어요. 완전 흑장미 색깔. 너무 예쁩니다. 어, 요 아이를 제가 왜 못 보았을까요? 제가 아침마다 와서 이렇게 살펴보는데 저 요 아이 오늘 처음 봅니다. 아주 색감이 예쁜 소형 다알리아예요. 저는 요 아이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이렇게 예쁜 아이, 밝은 빨강색. 그런데 사모님께서 이렇게 흑장미 색깔 다알리아도 저한테 주셨어요. 아낌없이 또 저한테 이렇게 꽃을 나누어 주신 그 사모님이 너무 감사해요. 저는 뭐 드릴 것도 없는데 어떤 식으로 보답을 해야 될지 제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새로 난 아가들, 백일홍 새로 난 아가들도 색상도 너무 연두연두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계절이 이렇게 또 이제 적당하면 좋은데 또 좀 있으면은 서리가 내릴 거고, 서리가 내리면 이 아이들은 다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블루엄마가 아주 예쁜 흑장미 다알리아가 이렇게 핀 거를 모르고 있었어요. 오늘 블루엄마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요 흑장미 다알리아를 제가 굉장히 갖고 싶었는데 저에게 있는 거를 진짜 몰랐어요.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블루엄마입니다. 여러분, 또 시간이 또 많이 흘러가 가지고 일곱 시가 다 돼갑니다. 저는 또 밥을 하고 또 직장 나갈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어우, 날씨가 기온차가 많이 나니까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